응, 핵이야.
알겠습니다.
Nuclear Launch Detected 일어나주십시오.
상태 각오하십시오. 끝난 일이나 다름없.
시원하게. <laughs> 봤어 나 지금? <laughs> 아니 맹독충이 핵을 맞고 죽으면서 내 쪽으로 워프했어.
시스템의 50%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
자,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주간 돌연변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주 주간 돌연변이는 금지된 공격입니다. 맵은 잘못된 전쟁이고요. 돌연변이 1은 첫번째, 압도적인 힘으로 모든 적 유닛이 에너지가 있고 무작위 능력을 사용합니다. 두 번째, 회피 이동. 피해를 받은 적 유닛이 짧은 거리를 순간이동합니다. 이번 돌연변이에서 중요한 돌연변이 1은 바로 이 압도적인 힘으로입니다. 이게 일반적인 마법이면 상관이 없는데 상대방을 무력화시키는 그런 능력을 가끔 갖게 돼요. 그런 능력이 연사적으로 발동이 되면 웬만한 사람과들은 힘도 못 쓰고 죽습니다. 이 압도적인 힘으로는 어떻게 커버하냐가 이번 돌연변이원의 공략 포인트가 되겠어요. 기본적으로 이번 돌연변이원에서 이 압도적인 힘으로 커버할 수 있는 게 데하카긴 합니다. 일단 데하카가 이 울부짖는 스킬, W 스킬이 2레벨이 되면은 적 마법 유닛을 마법을 봉인해요. 똑같이 캐스팅 스킬이라면 중간에 그 캐스팅이 끊겨요. 거기다가 이 데하카로 나오는 우두머리는 웬만한 마법은 전부 면역입니다. 그래서 걱정 없이 전투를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근데 내가 최근에 영상을 보니까 이 압도적인 힘으로가 들어간 돌연변이원에서 이 데하카가 많이 쓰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다른 방법을 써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바로 노바를 써보려고요. 당연하지만 노바는 3인신 침투 전문가입니다. 아, 그리고 개인적으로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원래는 제가 1000레벨을 달성했죠? 근데 여기 보시면 90레벨로 고정된 버그가 걸려 있습니다. 이 90레벨로 걸린 버그를 재접속을 해야 되는데 재접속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짧게 알려드리자면 ESC 누르시고 여기 지구본 있습니다. 지구본 누르시고 보통은 아시아 서버죠. 아시아 서버를 재번 클릭하면 빠르게 재접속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재접속을 하면은 버그가 풀리게 돼요. 만약 이 버그가 걸리게 되면은 이 경험치가 만렙이 아닌데 경험치가 0이 오릅니다. 레벨업을 못해요. 레벨업을 못한다는 게 진짜 큽니다. 거기다 이 돌연변이면은 1회에 한해서 경험치 20만 넘게 줍니다. 아워 기준으로. 근데 그걸 못 먹으면 아쉽잖아. 이런 식으로 재부팅을 해서 이 버그를 해결하시고 플레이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동맹은 맹스크 죽음의 상인입니다. TC기 같은 게 중요하지 않죠. 맹스크 3인신이면 그냥 유닛을 갈아넣는 것만으로도 딜을 할 수 있다는 점.
문제를 일으킨 후 가동이 중단되어
적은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
인공지능이 이를 복구하려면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 압도적인 힘으로 때문에 적이 물량전을 가게 되면 힘들어져요. 근데 하필 정유닛이 물량을 쓰는 저그, 거기다 자폭 유닛 메타입니다. 이게 엄청 힘든데 아, 벌써부터 걱정이 되는군요. 일단 저기 저그기 때문에 럴커처럼 은폐되어 있는 적도 겜질을 해야 되니까 바로 조준경부터 올릴게요. 기술실 올려주고 완성되면 아래로 빼줍시다. 맹독충 갈귀라. 스카이 가는 게 나을 거예요. 갈귀는 그냥 미사일로 커버하면 되니까. 아, 쉴드. 보시면은 이 회피 기동이 쿨 타임이 있어요. 아주 짧지만 쿨 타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 가면은 크게 걱정될 게 없어요. 팩토리 만들어지는 순간 armoring 하나에다가 starport까지 달려줍시다.
첫 번째 보안 단말을 정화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Starport, armoring, factory 올리고 내리고. 골리앗을 공중적이 있으면 골리앗 쓰는 게, 아, 지금 보시죠. 이 공생충도 mana를 갖고 있어요.
달달임은 홀로그램 경비병을 변형하여 자기가 생전에 싸워본 전사의 형태로 바꿔놓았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이래서 물량이 있는 저그가 제일 싫은데 하필 여기서 압도적인 힘으로 저그가 나오네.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강건하게 대비하라.
괜찮아요. 이제 우리 노바 나옵니다. 이제 무장 사용하시네요.
그럼 다시 전장으로.
멀티 go go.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일꾼 놀아요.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저거 가끔 모를 때가 있어서 저렇게 핑해주면 좋죠.
어서 준비하십시오.
야, 이
목적지에 도달할 것이다.
야, 이 씨발놈아.
반란그놈의 새끼야!
내가 보증하지.
안녕 친구들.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지뢰. 저는 일부러 은신 풀고 이 방어 드론으로 몸빵 해주다가 뻥!
이동합니다.
알겠으리나 다름없습니다.
폭탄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척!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듣고 있습니다.
여기에 5명, 여기에 4명. 아, 근데 이게 20명이니까 하나 빼도 되겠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에 21하고 방금 전처럼 4, 5 뽑으면은 인구수가 딱 돼요.
반드시 해내죠.
파괴드론 배치 완료.
공격 개시.
폭탄 받아라! 컷.
끝난 일이나 상황은 확인했습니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이게 무슨 소리야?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일부러 어그로 끌고 빵!
공격 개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또 노바로 버텨주시면서
듣고 있습니다.
적이 진압탑을 가동했습니다.
와, 국지방어기를 쓰네 상대방.
탑을 파괴하지 않으면 광선이 절 방해할 겁니다.
AI 마음에 안 들어요. 근데 노바는 다행히 국지방어기에 영향을 안 받기 때문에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대방이다.
해방이다.
하나 둘.
방금 가고 있습니다.
이거 동맹이 방어만 해줘도 제가 다 해줄 수 있거든요.
프로답게 명령대로
제발 방어만 해줬으면 좋겠는데.
오염된 시스템이 25%만 남았습니다.
빼주고요.
밤까마귀 가동.
여기는 상황은
폭탄.
파괴 공작
전투를 시작합니다.
폭격 승인이 떨어졌다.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핵 준비됐어요. 한번 놀아볼까요? 발사 준비 완료. 폭탄 놔주시고 갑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어야, 아프다.
가고 있습니다.
이게 초음패라서 보이진 않지만 이런 범위 스킬을 쓸 수 있어요.
명령대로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Nuclear launch detected.
Nuclear launch detected.
이거나 먹으셔. 빵!
프로답게
맛있다!
적을 파괴한다.
역시 노바님의 핵폭탄 맛 잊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이지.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아, 씨발 좋대. 님, 이야, 이
할 것이 도착했다.
저기서 진균을 쓴다고? 와.
목적지 설정.
그러니까 즉각즉각 반응을 하네.
반드시 해내죠.
나 이건 몰랐네.
적이
없습니다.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쉴드 넣어주시고.
반드시 해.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상황은 여기는 노바.
이거나 드셔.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미사일, 미사일.
서두르십시오.
핵탄두 장전 완료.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당신이 노력해주신 덕분에 이들 전사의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자, 그냥 핵 쏩시다. Nuclear launch detected.
Nuclear launch detected.
여유 부릴 틈이 없다. 핵이나 먹어.
상황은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저격. 한 번 더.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나 지금 다리 쥐났어!
이게 무슨 소리야?
아, 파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폭격. 에이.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나 다리에 쥐가 났어. 게임하는데 다리 쥐나네.
상황은 잘 들립니다.
설마 이것도 마법 능력인가?
발다린
오, 좀 낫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아니, 게임하다가 쥐가 나네.
확인했습니다.
아, 죽을 뻔했네.
방어 드론 활성화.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무슨?
야, 너 어떻게 봤어? 나 노바 안 보일 텐데 어떻게 썼어?
파괴 드론 출격 중.
방금 뭐라고 하셨죠?
뭐지? 이 새끼 핵 쓰나?
확인했습니다.
나 초음패인데?
잘 들립니다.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이제 어떻게 알았어? 이걸 조심해야 돼. 이 회전 회오리가 제일 위험한 겁니다. 회전 회오리가 이게 완전 무력화예요.
말씀하십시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그래서 우두머리를 제외하고는 모두 이거 걸리면 그냥 CC기 상태가 됩니다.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
이제 여기선 할 일이 없습니다.
핵 한번 쏠게요.
조만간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핵 쏩시다.
우리가
Nuclear launch
Nuclear
호위하겠다.
detected.
launch detected.
이어나 차드쇼!
걱정 마.
빵!
가고
전진합니다.
하셨죠?
저격 두 방으로 컷하고 저격, 아, 회전 회오리 회피.
수송 준비 완료.
자, 해방선, 밴시, 밤까마귀 다 꺼내고요. 부대 지정 한번 해주고, 해방선 부대 지정 따로 해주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까지 완료.
끝난 일이나 다름없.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그나마 다행인 게 마인드 컨트롤 같은 게 없어서 다행이네. 폭탄,
적에게 따끔한 명령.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드론 가동.
미사일,
업그레이드 완료.
가고 있습니다.
폭탄 놔주시고요.
프로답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빵. 업글 업글.
듣고 있습니다.
응, 핵이야.
알겠습니다.
Nuclear launch detected.
가고 있습니다.
이거나 드십시오.
끝난 일이나 다름없.
시원하게. 아! <laughs> 봤어 나 지금? <laughs> 아니 맹독충이 핵을 맞고 죽으면서 내 쪽으로 워프했어.
시스템의 50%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
프로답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와 씨. <laughs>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개새끼.
<laughs> 와, 이게 가능해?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당연히 말이 되지요.
이거 가라고 하고 노바만 따로.
노바. 듣고 있습니다.
터빈 출력 최대로.
미사일 미사일 미사일. 야, 노바 또 뭐해 죽었어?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따란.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응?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워프! 회피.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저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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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격.
여기는 노바.
좋아.
광물이 부족합니다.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정합니다.
폭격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미네랄 부족하네요. 좀 기다립시다. 어차피 핵 써야 되니까 나.
집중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곧 핵차거든요. 4, 3, 2, 1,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땡! 갑니다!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Nuclear launch detected! 그러니까 초음패가 안 보이는데 반응을 해요 지금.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시청자분께서 초음패 안 보이는데? 라고 하시는데 초음패인데 애들이 반응을
이동 중.
파괴드론.
한다니까?
듣고 있습니다.
밤까마귀 미사일도 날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상해.
여기는 노바.
여기 한 방 쏴주시고
적에게 따끔한 맛을 보여줘야겠.
동맹이
핵 한 방 쏴주시고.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이거나 먹으면 돼.
동맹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는 여기 방어하러 갑시다.
뒤를 봐. 탈 것이 도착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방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미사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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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사일.
잠시만 기다리세요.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다 막았는데 동맹님 갈렸거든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거 한번 봐줘야 될 텐데. 일단 포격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컷! 여기 놔주시고요.
이 데이터 핵에서 정화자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초음파 반응해서 기술을 쓴다는 거는 참.
확인했습니다.
발사 준비 완료.
간다. 핵! Nuclear launch detected!
목표가 파괴되었.
빵!
명령을 내리십시오.
상황은?
폭탄!
적의
하나, 미사일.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저격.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저격. 저격. 나는 이 무기군주만 먼저 저격하면 되는 개새끼야.
시스템의 50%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하지 마라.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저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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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격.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폭격 승인이 떨어졌다.
이거나 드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가야 되겠어.
상황은?
이거 동맹님 지금 힘 빠져가지고 내가 가줘야 돼.
저를 접근합니다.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알아, 새끼야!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저 여기 대기해야 돼요. 여기 왜 대기하냐면 마지막이 좌우거든요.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원래는 하나, 둘, 세 곳인데 안 열린 두 곳이 최후의 두 번 연속으로 나와요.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그래서 여길 겁니다. 나는.
방금 뭐라고 하셨죠?
동맹님 여기 대기하고 있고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전 여기에 쉴드 하나 깔아주십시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주먹! 물론이죠.
아, 너무 폭탄 많이 깔다.
다수의 진압탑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일단 이거 드시고요. 부지런도 하군요.
부지런도 하군요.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공표예요. 이것만 하면 됩니다.
없습니다.
내가 볼 때 위인 것 같아.
여기는 노바.
여기에 떴으면 시야가 보이거든요.
핵탄두 장전 완료.
프로답게.
자, nuclear launch detected.
이 핵은 피하는 게 좋을걸?
자, 간다! 빵! GG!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침입한 인격이 시설에서 제거되었습니다. 정화자를 대표하여 감사드립니다.
나는 초음패라서 안전할 줄 알았는데 의외로 초음패 카운터를 칠 줄 아네요. 하지만 그래도 제 실력으로 어떻게든 됐다는 거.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따봉!